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그의 종을 형통케 하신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는 이가 누구이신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이르렀지만 사흘 동안 아무에게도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위해 하실 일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늘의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지신 계획을 형통하게 하실 것이란 믿음을 가졌기에 말이나 행동으로 일을 서둘러 그르치기보다 사흘 동안 조심스럽게 지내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도착한 지 사흘 만에 사람들의 이목을 피하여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조용히 예루살렘 성벽으로 나아가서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폈습니다. 과연 그가 바사 왕국에 있을 때 전해들었던 소식대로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습니다. 더 나아가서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니 짐승이 지나갈 자리가 없을 정도로 무너진 잔재들이 널려 있었습니다. 이것은 최근 벌어진 일만이 아니라 백사십여 년 전 유다 나라가 망한 이후로 방치된 전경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현재 형편을 면밀하게 조사한 후 처소로 돌아왔는데 방백들은 그가 어디에 갔으며 무엇을 했는지 알지 못했고 느헤미야도 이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느헤미야가 얼마나 매사에 신중하며 세밀하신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지혜롭게 행하려 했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며 명령하신 말씀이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는 것이었는데 이 말씀에 곧바로 이어 하신 명령이 사람들을 삼가라 라는 것입니다. 이는 어떤 일을 하든지 사람들을 상대하지 않고 하는 일이 없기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지혜가 필요하고 경계를 삼아야 할 대상이 사람들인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형편을 돌아본 후 얼마의 시간이 지났는지는 나타나 있지 않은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의 중건을 제안했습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니라. 느헤미야의 말에서 보듯이 그는 우리가 당한 곤경이란 말을 꺼내며 자기를 바사 제국의 관원으로 내세우지 않고 유다 동족의 한 사람으로 나타냈습니다. 또한 그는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라고 하며 자기가 살펴본 현실의 필요를 그들도 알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단순히 이런 정도로 예루살렘 성을 건축해야 한다는 동기를 백성에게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백성에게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는 것이 사사로운 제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인 것을 깨닫게 해주려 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자기가 바사 제국에 있을 때 하나님의 선한 손이 자기를 도우신 일과 왕이 자기에게 이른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것은 일 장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느헤미야가 이 말씀을 전했더니 백성들은 일어나 건축하자라고 외치며 일제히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느헤미야 개인에게 맡기신 소명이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를 통해 확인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받은 소명은 반드시 주의 몸된 지체들을 통해서 확인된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그런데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선한 일을 하려고 했을 때 이 소식을 들은 대적들, 곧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일을 업신여기고 비웃으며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라고 반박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들의 말을 듣고 이 일이 왕을 배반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 내린 명령을 따르는 일이라고 반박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바사왕에 대해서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느헤미야는 바사왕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 권세자이신 하늘의 하나님을 그들에게 상기시키며 그가 자기 종들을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도 자기 사업을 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함께하는 자들입니다. 이 일에 세상은 상관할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시고 마치실 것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주님, 주의 일을 조급하게 하지 않고 주와 동행하며 신중하게 행하게 하옵소서. 주가 저를 부르신 일에 대적들이 비웃고 업신여기는 일이 있어도 저는 최고 권세자이신 주께서 저를 형통하게 하시고 제 소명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